네가 비밀 요원? 그럼 뭐겠니? 그냥 치킨무 아니야? 그래, 내 이름 치킨무야. 소드블레이드! 워싱! 이게 감히 해봐 쫄아서 못하는 거 보니까 그 말 후회하게 해주지. 뭐야? 흠, 그거밖에 안 되네. 넌 이제 끝났어. 별것도 아니네. 어이, 왜? 다 했으니까 이제 너 좀 치료해야지. 가자. 응? 살려줘. 으악, 사이야! 안 돼! 이럴 수가.